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코인은 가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 가스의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면서 앞으로의 전망과 목표가까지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같이 한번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스는 작년 말에 이렇게 신고가를 찍어 주었죠. 신고가를 경신을 했는데 자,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이렇게 쭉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 물타기를 할 수 있는 타점까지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코인의 방향성을 좀 잡아가시려면 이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보실 줄 알아야지 우리가 이 코인을 앞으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는지 이런 방향성을 잡아갈 수가 있는데요. 자, 신고가도 찍었겠다. 이거 그냥 먹고 버린 거 아니냐, 끝난 거 아니냐라고 낙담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차근차근 이 차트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구간이 어디냐면 바로 이 거래량들인데요. 자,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면 어떻습니까? 매도세가 매수세보다 현저하게 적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세력들이 이런 거래량과 가격을 만들어낸 세력들이 빠져나갔다? 절대 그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이전에 대시세 때부터 확인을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이전보다 확실하게 늘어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확실하게 확연하게 눈에 띄게 거래량이 늘어났습니다. 계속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모습인데, 자, 거래량이 줄어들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다가 이렇게 줄여서 보더라도 확연하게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이런 거래량을 만들어내는 코인이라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가스를 사고 있는 돈을 가진 사람, 흔히 우리가 세력이라고 지칭을 하죠. 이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런 저점 구간에서도 매집을 하고 있다. 이 가스를 사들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이다. 그리고 매집봉을 이렇게 만들고 등락을 계속 거듭하면서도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했던 코인이고, 이 신고가를 넘어가기 이전에도 기류가 좀 있었는데 제가 선을 좀 그어볼게요. 자, 이제 매집봉 있는 이 구간이 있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한 번씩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매집봉이 있는 구간에서 저항을 한번 받았었죠. 그리고 이때도 이때도 그리고 이때도 저항을 한 번씩 받았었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대시세 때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가 지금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구간들이죠. 자, 이런 매물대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저항을 계속 받았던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상승을 만들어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물을 단기간에 소화를 하고 올라갔다라는 건 이 가스코인이 그만큼 힘이 좋은 코인이다. 저희가 이 가스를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보통 코인이 상승하기 전에는 이전에 쌓여있던 이런 매물대를 소화하는 모습을 이런 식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현재 구간을 좀 살펴보면 우리가 뭘 알 수 있어요, 이제? 이 예전에 매집봉을 세웠던 이 구간, 이 구간의 가격대를 지금 깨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상승 시에 1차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인데 여기를 지금 안 깨고 있어요. 자, 이때 ETF 악재 뉴스 나오면서 살짝 내려가긴 했지만 바로 끌어올렸죠. 가격을 이렇게 지지를 해준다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무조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자, 1차적으로 거래량이 빠지지 않은 거 우리가 확인을 했고, 자, 2차적으로는 지금도 현재 이렇게 가격을 지지받아주고 있다. 그래서 이 가스의 전망 앞으로는 상승이 더 남아있다라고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1200% 상승 우습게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 앞에 매물대를 이렇게 다 소화를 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한 거기 때문에 가능성이 엄청나게 좋은 코인이에요. 한 번 먹을 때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먹을 수가 있다. 자, 추가적으로 여기서 우리가 좀 활용해야 될 지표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바로 이평선입니다. 이 주황색 이평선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거를 지금 안 깨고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 그 매집봉 세웠던 그 라인이죠. 이 부분도 조금 눈여겨보시면 여러분들 좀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선에서 지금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근데 사실 이 개미들이랑 이런 세력들하고는 세력들이라고 지칭하는 큰 자금을 움직이는 사람들이랑 우리랑은 좀 시간의 개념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물려 있어. 2, 3일만 지나도 버렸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내가 이 코인에 1,000만 원을 투자를 했어요. 근데 1년 동안 수익을 제대로 못 보고 계속 고점에서 물려 있었어. 그러면 사실 사람이라는 게 원금 회복만이라도 제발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근데 더불어서 여기에다가 300억을 투자를 했어. 그래서 이거 이렇게 1000% 올라가면은 난 팔 거야. 1000% 올라가서 팔면 그때 얼마예요? 3천억 원이 되는 거예요. 1년 무조건 기다릴 수 있지. 2년도 기다릴 수 있어요. 300억으로 3천억을 만드는데 2년 못 기다리겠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이 시간의 개념이 우리 개미들하고 달라요. 자, 그러면 우리도 이런 1000%, 2000% 수익 가져가겠다라고 하면 무조건 1년, 2년 기다려야 되나요? 현실적으로는 그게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알트코인에 단기로 투자를 하면서 5%든 10%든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서 요즘 장이 좋으니까 뭐 100%, 200% 올라가는 코인은 많잖아요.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면서 단기로 계속해서 시드를 좀 불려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좀 꾸준하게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가 이런 불장이 오게 되면 흐름 좋은 코인들 미리 좀 골라두었다가 눈여겨보고 있다가 오르기 한두 달 전이라도 사가지고 1000% 오를 코인이면 우리 적어도 500%에서 800%는 먹고 나가야지. 그렇겠죠. 여기서 물리지 말고 500%, 800%를 먹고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타점을 잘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인 이 코인의 흐름을 좀 살펴보면서 세력들의 패턴을 먼저 파악하고 이런 상승 시점을 미리 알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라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충분히 이런 수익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겠죠. 지금 이 가스 같은 경우 아래 강력한 지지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평선이 계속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정배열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하락할 가능성은 아주 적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지지를 받아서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은 훨씬 높겠죠. 여기서 우리가 미리 준비를 좀 해야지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막 올라가고 나선 늦어요. 그러니까 계속 물리는 거지. 아무 정보도 없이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매수를 하면 이렇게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더 이상 손실 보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타점 잡는 방법을 딱 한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저는 항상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거래량인데요. 이런 거래량들이 나오는 것들, 이런 게 다 세력들이 들어오는 거래량입니다. 이런 세력들의 거래량을 파악해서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 제가 지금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매매하는 방법 배워가셔서 수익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이나 코인이나 차트 움직임 거의 비슷한 패턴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왜 물리게 되느냐? 바로 이 차트를 움직이는 게 세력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만 잘 파악한다면 물리지 않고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세력이 진입하면 무조건 상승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개미들이 따라붙기 시작하면 이득을 보고 빠지는 거죠. 이런 거래량들은 절대 개미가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래량입니다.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올 때마다 활성화가 되는 특정 지갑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갑이 뭐냐? 여러분들 주식 거래하실 때 주식 계좌 만드시죠. 코인 거래를 할 때는 각자 지갑 주소라는 거를 부여받게 됩니다. 그런데 증권계좌 같은 경우에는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누가 매수를 하는지 확인할 수가 없지만 지갑 주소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잠시 보여드리자면, 자, 이런 지갑들끼리 주고받는 이 움직임들을 저희가 다 볼 수가 있는데요. 어디에서 어디로 그리고 얼마나 갔는지 매 초마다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런데 이 중에 특정 지갑 주소가 활성화가 되면 특정 코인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매도세가 나오기 전에는 제가 확인했던 이 지갑 주소가 닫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신을 하게 된 게 이 특정 지갑 주소는 세력들이 직접 운영을 하고 있거나 돈이 많은 고래들, 그리고 재단, 이런 큰 손들의 지갑이라는 겁니다. 제가 19년도에 이런 큰 거래를 하는 지갑 주소를 처음 발견했는데 해당 지갑이 활성화될 때마다 움직이는 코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큰 거래를 하는 지갑 주소를 제가 계속 수집을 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지갑들이 움직임에 따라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매일 5%에서 10% 수익이 꾸준하게 나더라고요. 비트코인이나 리플, 이더리움 이렇게 시총 큰 거 제외하고 대부분 이제 상대적으로 시총이 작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이 예를 들어서 스토리지 이런 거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데 300억씩만 돌려도 10%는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게 쉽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거래량이 터지는 코인들 보시면 한 300억 원 정도 거래량이 들어옵니다. 세력들이 요즘 같은 장에서는 300억 원 정도면 충분히 몇백 프로도 끌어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300억 원 정도를 운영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게 5% 10% 작은 돈인 것 같지만 매일매일 수익이 난다고 하면 이게 절대 작은 돈이 아니에요. 지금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충분히 만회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 지갑 주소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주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그동안 모아놓은 지갑 주소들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랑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저처럼 무조건 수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력들의 개미털기 이거 진짜 저희 이제 그만 당하자. 안타까운 사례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다 나눔해 드릴 거고, 대신 제 채널 잘 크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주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30% 오르는 코인들 적어도 20% 정도 충분히 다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발끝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파는 거 진짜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다들 아시죠? 이 세력이 움직이는 걸 먼저 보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 이 부분에서 사서 다치는 거 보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에서는 팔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5% 정도 상승시켜서 이익 실현하려고 이런 돈 투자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짧게라도 수익 만들어 보시고요. 혹시 나는 직장 다닌다, 사업한다, 하루 종일 이렇게 차트 못 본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그냥 제가 이 지갑들 활성화 될 때마다 오를 수 있는 코인 확인해가지고 종목하고 목표가 이렇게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문자 하나 보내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제 채널 구독자분들 조금씩이라도 수익 가져가시고 손실 복구하시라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뭐 그냥 오르는지 궁금해서 문자해봤어 하셔도 상관없어요. 궁금하시면 문자 보내셔도 되는데 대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제가 전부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추가로 나 투자할 생각은 없는데 그냥 갖고 있는 거 확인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손실 복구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평단가랑 종목 알려주시면 제가 종목 진단도 해드릴 건데, 물론 구독자분들만 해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야 답변 드릴 겁니다. 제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손실났다 물려있다 걱정하지 마시고 모두 성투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